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한동훈 전 장관이 법무부 장관일 때 추진한 정책이죠. 이민청 설립입니다. 어, 이거는 굉장히 망국적인 정책입니다. 이건 해서는 안 되죠. 왜 이민청을 만들려고 했느냐? 저출산 문제 때문에, 그 다음에 노동력 부족 때문에. 근데 저출산 때문에 노동력 부족 현상이 생기는데, 이 노동력 부족, 부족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민청을 만든다. 이민들을 많이 유입시킨다. 이거는 해결책이 되질 않습니다. 나라 망하게 하는 정책입니다. 아, 지금 이제 법무부 장관을 그만두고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으로 옮겨갔습니다만, 이 정책은 지금도 진행형입니다. 이걸 막아내야 됩니다. 국민주권행동이라는 시민단체가 이 부분에 대해서 시위를 계속하면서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성명서 내용을 보시면은요, 왜 반대하는지 이유가 명확하게 드러나고 있어요. 제가 인용해 드릴 테니까 한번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우리나라는 현재 심각한 유럽의 실패 전철을 답습하려는 위기 상황을 맞고 있다. 지나친 외국인 우대 정책으로 대한민국 국민의 권리가 침해되고 외국인으로 인해 범죄 피해자가 돼도 공권력으로부터 제대로 보호받지 못하는 상황으로까지 내몰리고 있다. 맹목적 다문화 미화 정책과 지원 정책으로 인해 자국민보다 외국인을 우대하는 역차별 현상이 공공연히 자행되고 있다. 이는 전적으로 문화 사대주의로 인한 어리석은 서구 문화 추종 강박심리 때문이다. 우리는 언론방송과 정치권, 정부 관료들, 학자들의 일방향으로 외국인 유입으로 인한 문제점을 외면하고 장밋빛 환상으로 일관하는 언론기사와 설익은 정책을 남발하고 엄청난 후유증을 몰고 올 위험한 법률까지 성급히 제정하는 것을 보고 경악을 금할 수 없다. 이는 결국 대한민국의 주인을 대한민국 국민에서 외국인으로 대체하려는 무책임하고 위험한 발상이다. 우리는 이를 결코 좌시할 수 없으며 글로벌 다문화주의자들의 반국가적 선동에 속지 말 것을 엄중히 경고하는 바이다. 끔찍한 사건 하나를 인용을 하고 있어요. 우리는 지난 이천팔 년 삼월 칠일 경기도 양주에서 삼십일 세 불법 체류 필리핀 노동자가 성추행을 피해 달아나던 일 학년 여중생 강수현 양을 쫓아가 배와 목 등 열두 차례 흉기로 찔러 살해한 사건이 발생했음에도 언론 방송과 정치권이 쉬쉬하며 덮으려 했던 사실을 잘 알고 있다. 이는 같은 양주 지역에서 범죄가 아닌 미 육군 공병 장갑차에 깔리는 사고로 죽은 효순이 미선이 사건이 발생했을 때 온 나라가 반미 선동, 촛불 집회 등으로 소란스러웠던 것과 너무나 대조적이었다.
끔찍한 사건이 또 언급이 돼요. 그리고 이천이십 년 십이월부터 수개월간 경동대학교의 네팔과 방글라데시, 스리랑카 출신 유학생 육십구 명이 강원도 고성군 지역 십삼 세 여중생을 지속적으로 성폭해온 사건이 발생해 공분을 자아냈지만 언론 방송이나 정치권에선 반짝 관심을 보이다 말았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 구월 파키스탄과 방글라데시 출신 무슬림 여섯 명과 귀화 한국인 한 명 등 경북대 유학생 건축주 일곱 명이 대구 대연동 주택 한복판에 주민 동의 없이 일방적으로 이슬람 사원을 건축해 지금까지 큰 갈등을 빚고 있는데 국가인권위원회와 언론방송이 한통속이 돼 일방적으로 무슬림 편을 들고 있어 개탄을 금할 수 없다. 이런 현상이 지금 대한민국에서 버젓이 발생을 하고 있는 거예요. 대한민국 주권을 가진 국민들이 외국인들에 의해서 역차별을 당하고 있는 상황인 거죠. 이런 상황에서 그들을 더 존중하자, 또 대우하자. 그래서 이민청을 만든다는 거는요, 참 잘못된 사고방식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경찰청이 이천십삼 년부터 이십이 년 죄종별 외국인 범죄 현황을 보더라도 지난해 전체 외국인 범죄는 삼만 구백오십사 건으로 전년 이만 구천사백오십 건에서 오 점 일 퍼센트 증가했다. 가장 많이 일어난 범죄 유형은 폭력범죄로 육천칠백이십일 건, 교통사범 육천오백오십사 건, 지능범죄 사천백팔십 건, 절도 이천삼백사십칠 건, 마약 천육백칠십팔 건, 강간 칠백육 건, 도박 삼백오십일 건, 강도 팔십이 건, 살인 사십오 건, 기타 팔천이백구십 건 등인데 외국인 강력범죄 증가를 우려하지 않을 수 없다. 가리봉 오거리 쪽에도 이제 외국인들이 많죠. 거기 이제 한국인들이 오히려 피해를 입기 때문에 자꾸 지역을 이탈하고 있어요. 이탈하면서 점점 외국인 거주 지역으로 변모를 해가고 있죠. 범죄가 많아요. 최근에도 몇몇 분들 만나서 이야기를 나누는데 거기서 살 수가 없답니다. 무섭답니다. 이런 것들을 왜 방치하는지 모르겠어요. 국가의 법이 제 기능을 발휘하지 못하는 것이고 국가의 공권력이, 공권력이 제 역할을 발휘하지 못하는 거죠. 더 읽을게요. 이런 상황에서 초저출산 문제와 노동력 부족 문제를 해결하는 방, 방, 방편으로 이민청 신설이 대안인 양 언론 방송에 보도되고 국회의원들마저 이민청 신설 정부조직법 개정안을, 개정안을 발의해 크게 우려하고 있다.
한동훈 법무부 장관은 올해 삼월 이민청 설치를 위해 프랑스, 네덜란드, 독일을 차례로 방문한 후 이민청 조직 구성까지 서둘러 이민청을 유지하기 위해 지자체들이 경쟁에 돌입했다는 보도까지 나온 실정이다. 그러나 한 장관이 방문한 프랑스와 네덜란드와 독일은 대표적으로 이민 문제로 나라가 갈라져 거의 내전 상태로 홍역을 치르고 있다. 독일의 쾰른 지역에서 이 난민들 때문에 집단 성폭행 사건이 벌어졌었죠. 이때 언론에서 쉬쉬하죠. 정치권에서 입 다물죠. 비극이죠. 공권력, 경찰도 손을 못 써요. 이것 때문에 난리가 벌어져요. 프랑스에서 무시, 무시무시한 참수 사건 같은 것들, 그거 다 난민하고 관련되기도 했잖아요. 왜 이런 것들을 보고 소식을 접하면서 따라가려고 하는지 참 납득이 안, 가, 안 갑니다. 스웨덴은 난민과 이민으로 인해 유럽에서 범죄가 가장 많이 발생한 국가라는 오명을 뒤집어 쓰고 있음을 잊어선 안 된다. 우리는 지난 십이월 이십일일 한동훈 장관이 법무부 장관직을 사퇴하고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직을 수락하고 법무부를 떠났기에 우리는 한동훈 장관의 사퇴와 함께 그가 무분별하게 추진해온 이민 확대 정책 및 이민청 신설 계획이 자동 폐기되기를 바란다. 이민청 신설 계획은 국민적 합의나 정부 내 관련 부처와의 구체적인 협의도 없이 법무부 장관이 일방적으로 밀어붙였다는 인상을 지울 수 없다. 이는 외국인 체류 관리라는 정부 조직법상 법무부 장관의 업무 범위를 훨씬 넘어선 오버액션이다. 뭐 요 정도까지만 인용을 해도 충분히 이해가 되었으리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어, 대한민국 땅의 저출산 문제로 심각한 결과가 초래될 거다, 이런 우려가 나오는 것은 사실이에요. 그리고 이거 교회가 앞장서서라도 자꾸 출산 장려 운동을 펼쳐나갈 필요가 있습니다. 그만큼 이 출산 문제는 대한민국의 운명과 직결이 되어 있으니까요. 근데 그 해결책이 난민 수용은 절대로 아닙니다. 난민을요, 무분별하게 수용한다? 이러면요, 큰일 나요. 아까 제가 인용을 해드렸잖아요. 얼마나 범죄가 많이 일어나는지. 근데 이 상태에서 더 많은 난민들이 또 외국인들이 유입된다, 그리고 자리를 잡는다, 이러면은요, 대한민국의 치안은 더 이상 안전하지 못한 상황에 직면하게 될 겁니다. 이거는 막아야 되겠죠. 어, 매주 요 반대 집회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제가 설명란에다가 올려드릴 테니까요. 관심을 가지시고 기도도 하시면서 또 시간과 여건이 되는 분들은 이 시위에 함께 동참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이 대한민국은 대한민국 국민들이 지켜야 하죠.
특별히 기독교인들이 사명감을 가지고 목소리를 내고 선한 싸움을 싸우고 구체적으로 필요할 때 행동할 수 있는 이런 결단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우리 주님만 바라보고 말씀에 있어서 선한 싸움을 싸워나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날마다 전진하고 승리합시다. 할렐루야.